네, 안녕하세요. 경기 삼수, 저는 삼수로 경기를 합격했고요. 앞에 설명해 주신 분과 너무 대비되는 점수이지만 저보다 저랑 조금 비슷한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제 초수, 사실 엄청 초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초수 같은 그러니까 초수 같은 제, 일단 초수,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초수 때는 이제 유석쌤 처음 봤을 때 컷에서 이제 마이너스 1점. 이렇게 해서 탈락을, 광탈을 했고요. 근데 재수 때는 0.33으로 붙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탈을, 그러니까 최탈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너무 부족한 점수인데 <laughs> 플러스 6, 7에서 이렇게 최종 합격을 한 거거든요. 어찌 보면 네, 2차에서 뒤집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제가 어떻게 부족하지만 끝까지 달릴 수 있었는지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철저한 자기 객관화를 하셔라입니다. 예, 저희가 100명의 합격자가 있으면 100개의 합격 수기가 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역량 그리고 장단점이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나의 사고 과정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점수, 뭐 수치화 이런 모든 데이터를 철저하게 분석하셔서 내가 아침에 공부가 잘 되는 사람인지 처음부터 혹은 뭐 끝까지 내가 끈기가 좋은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상반기잖아요. 아직은 시간이 좀 있을 때 굉장히 철저하게 분석을 하셔라. 그리고 자기 객관화를 하셔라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일맥상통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시험이 장기전이잖아요. 정말 2차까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반기에 해야 할 공부와 하반기에 해야 할 공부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내가 분석한 자기 객관화를 토대로 내가 상반기에 부족한 거는 뭘 보충해야겠다. 예를 들어 지문을 봤는데 내가 모르는 단어가 5개는 저는 5개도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유석쌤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이제 지문을 봤을 때 뭐 내가 모르는 단어가 5개다. 나가! 이러시잖아요. 이제 5개는 없도록 정말 한 4개? 4개도 사실 조금은 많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렇게 상반기에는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기전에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어휘력이 부족하다. 그러면 상반기에는 정말 단어만 이제 한 놈만 팬다라는 마음으로 단어를 정말 정말 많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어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아침에 사실 제가 일병행을 했어가지고 8월 달까지는 일을 나갔었거든요. 이제 그 이후에 어떻게 공부했냐면 아침에 이제 단어 2시간 보고 그다음에 점심 먹고 졸리니까 단어로 잠 깨고 1시간 공부하고 그리고 저녁 먹고 졸리니까 단어 또 1시간 반 공부하고 이렇게 최소 4시간에서 4시간 반은 같이 가져갔던 것 같아요. 상반기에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때는 단어를 그렇게 놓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내가 이제 자기 객관화를 했으면 부족한 거를 지금 상반기 때 채워놓으시고 하반기 때는 이제 유석쌤께서 때 되면 다 말씀해 주세요. 이제 슬슬 이거 하자, 뭐 이거 하자, 뭐 책을 읽어라, 문학을 읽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내가 객관화한 스스로를 토대로 이제 유석쌤의 조언과 함께 이제 하반기 때 달리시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반기와 하반기에 해야 할 공부를 명확히 구분하시고 이제 진행하셔라라는 거고, 세 번째로는 이제 별거 아니긴 한데 제가 큰 덕을 봤던 거는 훌륭한 스터디원을 구해라라는 겁니다. 구하는 것도 사실 자신의 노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때 이제 자기 객관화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나의 약점, 뭐 부족한 점이 보일 테니 그거에 맞춰서 그걸 보완해 줄 수 있는 스터디원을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저는 정말 충동형에다가 <laughs> 한번 꽂히면 더 이상 생각하지 않는 그런 사고 방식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방금 합격수기 말씀해주신 이 훌륭하신 스터디 <laughs> 쌤과 함께 많이 그분께 배우면서 또 스터디를 계속 진행하면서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 객관화, 그거를 토대로 나에게 필요한 스터디원들을 이렇게 쓰세요. 키워드로. 예를 들어 저는 충동형이니까 숙고형이 필요해요. 그러면 난 숙고형이 필요해. 혹은 나는 기입형을 너무 틀리니까 기입형 잘 맞추는 선생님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나에게 필요한 스터디원을 정리하시고 그 선생님들을 찾아 나서서 노력하셔서 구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장기전을 계속 달리신다면 전반적으로 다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영 문학 같은 경우는 사실 단어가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어는 예문을 정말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문을 공부하는 재미로 단어를 공부했었거든요. 그래서 예문을 최소 5개는 공부하시고, 그리고 혼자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 혼자만의 싸움이잖아요, 사실 이게. 그래서 이 단어의 유의어를 내가 5개를 말할 수 있는가? 자기 전에. 얘기 못해요? 그럼 다시 일어나세요. 다시 일어나셔서 책상 앞에 앉아서 생각날 때까지. 안 나? 그럼 다시 공부해요. 저는 그렇게 공부했었거든요. 하반기 때. 그런 식으로 일영문학은 단어는 내가 씹어먹겠다라는 마인드로 계속 가셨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intuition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제가 작년에는 일영 문학을 하나 빼고 다 맞췄었는데 올해는 정말 부진한 성적으로 이 점수를 받은 거였거든요. 이 방법을 제가 작년에 사용했었는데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intuition이 올라갔고, 그리고 영어학 같은 경우에는 KOCW 작년 합격자 선생님께서 강조하셔서 저는 둘이서 스터디를 했었거든요. 같이 분량 맞춰서 듣고 그다음에 이거 내용 뭔지 내 스스로 아웃풋하는 거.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거는 2차에서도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서 KOCW를 구두로 스터디 아웃풋 하시는 거는 저로서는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뭐가 있죠? 영어 교육. 네. 영어 교육 같은 경우는 기출을 크게 두 가지로 제가 분석을 했었어요. 첫 번째로는 이 지문을 가지고 내가 끌어낼 수 있는 키워드를 다, 모든 키워드랑 키워드는 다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얼만큼 알고 있는가, 다른 스터디원들과 비교해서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네, 모르는 키워드가 있네, 그럼 다시 공부해야죠. 이렇게 먼저 일단 키워드화하고, 두 번째로는 이 출제자의 의도가 뭔지 정말 시간을 짧게 잡고 이 출제자가 어느 포인트에서 어떤 답을 요했는지를 분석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방향을 가지고 영교를 분석했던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지만 그래도 부족한 <laughs> 그거지만, 네, 그래도 유석쌤께서 주시는 조언과 여러분들의 지금 끈기와 성실함이 있다면 모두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